안녕하세요, 당뇨왕입니다. 어, 집에 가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보니까 맥도날드가 있더라고요. 근데 또 맥도날드에 또 신메뉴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으러 와봤습니다. 네, 이게 바로 지금 맥도날드에서 새로 나왔다고 하는, 뭐 새로 나온 건 아니고 예전에 나왔던 거를 다시 재출시했다고 얘기하는 것 같긴 한데, 그 필레 오 피쉬 버거라고 하는 그런 버거가 나왔죠. 가지고 패티가 이제 생선으로 돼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생선은 알래스카에서 잡아온 폴락, 뭐 대구류라고 하는데 하여튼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버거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일단 한번 주문을 해볼 건데요. 패티 하나 들어있는 거 말고 두 개 들어있는 걸로 라지 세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프렌치 프라이는 모짜렐라 치즈 스틱, 어, 그걸로 바꿔주고, 그리고 콜라는 역시 예, 코카콜라 제로 라지로 선택을 한번 해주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버거를 이렇게 받았습니다. 어, 생각보다는 되게 작네요. 근데 맥도날드 햄버거가 사실 뭐 그렇게 크진 않죠. 예, 버거킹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그렇게 크진 않고, 제 손하고 비교를 해봐도 이렇게 한 손에 확 들어오는 그런 조그마한 사이즈인 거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한번 까가지고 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포장을 까니까 이렇게 나오는데요. 처음엔 좀 놀랐어요. 패티가 하나만 들어있는 줄 알고 좀 놀랐는데, 이렇게 뚜껑을, 어, 열어보니까 밑에 한 개가 더 숨겨져 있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네모난 패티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 그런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위에는 아마 발라져 있는 이 하얀 소스가 타르타르 소스인 것 같아요. 어, 나머지 뭐 야채나 이런 거는 딱히 뭐 들어가 있는 모습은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요. 밑에도 이렇게 열어봤을 때 뭐 소스나 뭐 야채나 다른 재료가 들어가 있는 거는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면 겉면은 요 정도로 보면은 될 것 같고, 이 패티 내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칼로 한번 잘라봤습니다. 어, 칼은 제가 챙겨간 거고 매장에서 준 건 아니에요. 괜히 또 이거 보고 가셔가지고, 어? 나는 왜 칼 안 주냐 뭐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여튼 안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들어보니까, 어, 확실히 생선 살 같은 게 들어있네요. 예, 들어있고 그 생선살로 제법 잘 채워져 있는 것 같죠. 어, 튀김옷도 그렇게 두꺼워 보이지는 않는 것 같고, 어, 그 밑에 또 이제 치즈가 이렇게 녹아 붙어 있는 게 보이고요. 그래서 뭐 요 정도로 이제 패티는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뭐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 그럼 한번 먹고 어떻게 되나 또 한번 확인을 해 봐야죠.
네, 그리고 같이 나온 모짜렐라 스틱 두 개인데요. 요것도 사실은 글쎄요, 프렌치 프라이 대신 시키긴 했는데 과연 솔직히 얼마나 혈당에 좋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꽤나 튀김옷이 좀 두꺼워 보이기도 하고, 어, 이렇게 한번 잘라 봤을 때는 글쎄요, 뭐 안에 모짜렐라 치즈도 가득 차 있는 것 같고 그렇게 크게 문제될 건 없어 보이기는 하는데, 예, 요거는 나중에 한번 영양 성분표를 확인해 보는 게 좋기는 하겠네요. 네, 아무튼 식전 혈당은 백십일이 나왔고요. 요거 한번 먹고 나서 얼마나 또 올라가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후 삼십 분째 혈당을 재니까 백오십육이 나오네요. 오, 생각보다는 꽤 올라가는데 버거가 되게 조그맣고 그리고 안에 뭐 든 것도 별로 없어가지고 막 오르진 않을 것 같았는데 오히려 그래서 그런가? 빵이 더 소화가 잘 되나? 하여튼 처음에 백오십육이 나왔죠. 사십오 정도가 올라갔고요. 음, 이러면은 한 시간 좀 불안한데 하여튼 한 시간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식후 한 시간째 혈당은 백구십일이 나오네요. 어, 확실히 좀 많이 올랐고, 어, 생각보다 되게 많이 오르네요. 저는 먹을 때 되게 약간 뭐랄까 건강한 맛? 그런 게 좀, 음, 나고 그래가지고 크게 오르진 않겠거니 하고 생각을 했는데, 어, 백구십일이 떠버리네요. 하여튼 뭐 한 시간째 혈당으로는 뭐 햄버거 이 정도 나올 수는 있죠. 음, 그러면은 한 시간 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시간 반째 혈당을 재본 결과는 백구십이 나왔습니다. 이거 한 시간째 혈당이 그대로 간 건지 아니면은 피크가 뒤로 밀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는 <laughs> 굉장히, 어, 많이 올라가네요. 솔직히 먹으면서 들었던 생각은 이거 조그맣고 해가지고 뭐 제일 많이 올라가봤자 한 백육십, 백칠십 원짜리까지 올라가겠나 그런 생각 한번 했었는데, 어, 확실히 햄버거는 햄버거인가 아니면 맥도날드가 그런 특성이 있는 건지, 아무튼 뭐가 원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한 백구십이 이렇게 또 떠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식후 두 시간째 혈당은 백사십팔이 나왔습니다. 슬슬 이제 소화가 다 된 모양이에요. 뭐 좀 안정권으로 내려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 시간 반까지 좀 혈당이 뭐 밀렸다고 해야 되나? 아니면은 그 피크가 유지가 됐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랬던 거는 조금 예상 밖이긴 했었는데, 그래도 햄버거를 먹는데 이 정도면은 크게 무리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제 생각으로는 요거 다시 한번 먹게 된다면 식후 한 사오십 분 정도에 걷기를 한, 한 삼십 분? 아니면 한 십오 분에서 한 삼십 분 정도 해주면은 크게 무리 없이 먹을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번 맥도날드 신메뉴 드셔보실 분들은 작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참고하셔가지고 또 건강하게 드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